이걸 이렇게 가르칠 겁니까? 로블정음은 여러분 영작하게끔 만든 거예요. 영작만 하면 됩니다. 그 준동사 독해 법칙 써볼게요. 만약에 not 없으면 대답하는 것을 선호하는 거고요. not이 있으면 대답하지 않는 것을 선호하는 거예요. 그러면 대답하기 좀 곤란해요로 외우고 사실 겁니까? 영어를 유튜브로 배워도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내가 엎질렀었냐, 너 위에 엎질렀었냐가 왜 튀었냐예요. 이렇게 통으로 그냥 외우고 살 거예요? 그럼 얼마나 많이 외워야 되는데. 이 사람이 의존하기를 형용사를 의존하기라는 해석 조사를 쓰셨어요. 근데 이 사람은 또 망치기를 to부정사 동사도 뭐뭐 기를 조사를 쓰셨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국어를 영어로 바꾸려고 했을 때 기가 형용사로 써야 돼, 동사로 써야 돼가 중구난방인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지가 바로바로 호환이 안 되는. 그래서 이거를 저한테 조사를 일치화 시키시면 품사가 정해지고 배열을 할 수가 있다. 이겁니다. 원어민이 되시려고 하면 저를 만나시면 안 돼요. 원어민과 대화하시고 싶으시면 저를 만나야 돼요. 일단 첫 번째로 막 일반적인 선생님들이 많이 하는 제가 원어민만 알 수 있는 표현을 많이 알려드릴게요. 그거가 먼저가 아니라 배열을 먼저 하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원어적을 넣으면 튜닝이 완벽하게 됩니다. 처음부터 막 미국인이 하는 힙한 표현 이런 거 하면 안 돼. 자, 볼게요. Is it before, after discount? 할인 전이에요? 할인 후에요? 요게 훨씬 쉽지 않겠습니까? 이거를 할인된 가격까지 가면은 할인되었다? 피피 분사가 뭐지까지 가버려요. 그래서 따로따로 하니까 우리는 통일해서 할 것이다.